감사원의 발표로 인해 비판이 쏟아지자 선관위는 사과 한마디로 무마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부정선거로 당선된 국회의 개혁안을 수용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외부 통제와 감시를 받겠다던 선관위는 바로 오늘 국회 채용 비리에 대한 특혜 자료 제출 요구를 거부하였습니다. 선관위는 철저한 진상규명을 통해 부정선거를 검증하십시오. 그리고 국민 앞에 나와 사과하십시오. 국민의 개혁안을 받들어 사전선거 폐지, 전부 수개표 등 완전 무결한 선거 방식을 채택하십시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 대학생들은 자유 대한민국이 지켜지는 그날까지 함께 목소리 내겠습니다. 공정과 상식이 회복되는 그날까지 함께 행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공정한 세상 학부모 대표로 계시는 전혜성 대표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정한 세상 대표로 있는 전.